베트남 음식 아니면 한식? 대표님 어떤 먹고 싶어요?
베트남 음식?
어. <laughs> 아니, 괜찮아요.
싫은가벼? 아쉬운가벼?
음.
한국 음식?
음.
한국 음식 뭐?
신경, 신경하지 않아요.
신경 쓰지 않아?
네.
어, 딘.
네.
이거 코털 튀어나왔다. 털, 털. 이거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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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어? 또? 뭐요?
여기 털. <laughs> 여기 이거 콧구멍에 있는 머리카락.
왜 그래? 아니, 먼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나.
먼지 아니야, 그거.
저 올라간다.
이게 길다. 이거 튀어나왔다.
벌써 하지 마, 하지 마.
아, 왜, 왜, 왜? 뭘 하지 마. 딘 토픽 몇 급이야? 사 급이야?
사급이요.
오, 딘 은근히 똑똑하네.
네, 그, 그치, 좋지. 말하기 좋아, 맞아요.
말하기 괜찮아. 나쁘지 않아.
네, 어.
음, 코털 튀어나온 거 빼고.
<laughs>
<laughs> 아라나, 지영이는? 아, 오네.
빨리 와!
코털 아줌마.
아줌마 아니다. 염색했어요.
현생에 현생 가면 하지 마이다.
염색하면 아줌마 아니야?
<laughs> 또 시작이네. 옛날에 내가 비놈에 살 때 그때 맞짱이란 식당이 있었거든?
네.
그리고 나서 다른 자리로 옮겼는데 우연찮게 어제 지영이랑 가다 보니까 여기 맞짱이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 한번 와보려고 했었지.
네. 어.
근데 같은 사장님인지는 모르겠다.
언제적이요?
한 칠 년 전? 엄청 오래전이지.
칠 년 전에 어디에 계셨어요?
비놈.
아, 비놈에 있었던.
그러다가 어떤 완전 로컬 지역으로 한번 옮긴 거를 내가 기억을 해.
음,
혹시 사장님 비놈에 예전에 계실 때 맞죠?
맞아요. 저 기억해요.
예. 그리고 빈탄으로 한번 이전하지 않았어요?
예. 갔다가
아, 맞네.
너무 저기 뭐지? 저희가 배달을 못 해가지고 오토바이 너무 막혀가지고 여기 이사 온 지 한 한 사 개월 정도?
예. 아니, 어제 지나가다가 맞짱이란 게 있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어?
예, 아, 예.
맞짱이면 예전에 내가 알던 가게인데? 하다가 근데 예전에 다른 데로 이전한 것까지는 제가 아는데, 그래서 혹시 사장님이 그 사장님인가?
그러니까. 예. 아, 맞습니다.
근데 비놈에서 다른 거 이전하셨다 해서 그때 좀 장사가 왜 안 되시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그때 코로나 때였죠?
예.
그죠?
코로나 한참 뭐지? 코로나 때 저희가 이제 그 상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쫓겨났어요.
네.
푸드코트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른 매장들이 장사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너희도 나가라 해서 쫓겨났다가.
음. 아, 저희 사무실 여기서 근처거든요.
어, 그래요?
예.
어.
자주 와서 먹으면 되겠다.
가까워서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배달, 원래 배달 전문입니다.
아,
아.
원래 배달을 자주 하셨어.
아,
근데 다른 일반 한국 음식보다 좀 싸.
아, 그죠?
그죠?
그, 그죠? 조금, 조금 더 싸잖아요, 다른 데보다.
양이 좀 많다고들 하세요.
아, 쫄면 하나 주세요.
예. 저 냉쫄, 이게 냉쫄면이라고 그때 아마 없었을 거예요, 이 메뉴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쫄면만 있었어요.
그 말하자면 이제 비냉이랑 물냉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일단 냉쫄면 하나.
냉쫄면요.
그리고 저희 땡초김밥 하나, 일반 김밥 하나.
땡초김밥이요. 예.
그 다음에 김밥 뭐 또 치즈 이런 거 먹을래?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그리고 짬뽕 하나.
일반 짬뽕이요.
예.
알겠습니다.
고추 짜장면은 뭐예요?
어, 그거는 이제 그 매운 짜장면인데 다들 좋아하세요.
매운 건가요? 많이 맵나요? 어, 고추 짜장면 하나 주세요, 저희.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러니까 예, 충분해요.
짬뽕 매운 게 만들어 부탁해요.
짬뽕 몇 개요?
네, 맵게
아, 참.
맵게.
어, 비빔만두?
맵게.
많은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몇 개인가요, 그러면 사장님?
하나, 둘, 셋.
네.
야, 못 알아보실 건데.
아, 예, 못 알아보겠네요.
<laughs>
<laughs> 예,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아, 여섯 개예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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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랜만에 뵈니까 얼굴이 좀 기억이 잘 안 났어.
많아.
그때도 약간 배달 전문이라 거의 주방에 계셨거든. 그래서 사장님을 실제로 뵌 거는 한 세네 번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칠 년 전이면 네, 엄청
오래됐지. 그리고
진짜 오래됐.
오래된.
코로나 때 내가 사장님 돼서 주문을 해서 보육원에 한번 간 적이 있던 것 같아.
아,
아,
그게 마지막으로 뵌 거였어.
아, 아이고.
한 사 년? 아, 진짜요? 음료수 어떤 거 썩어요?
콜라 사이다?
콜라? 이 친구가 소주 달라고.
어, 소주 드려요?
음.
<laughs> 서비스로 소주 달라고 진짜 무례하네.
아니, 전 좀, 전 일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어요. 네.
뭐, 뭐 하고 있어?
일, 일, 일,
예, 아, 예.
아, 일, 일, 일에.
일, 일, 일.
<laughs>
원래 이래도 먹잖아요.
<laughs>
개미 딱 안 맞아요.
케미 안 맞아? <laughs> 얼마 전에 케미란 단어를 처음 배웠거든.
아, <laughs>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구나.
아, 배웠어요. <laughs> 근데
그때부터 케미 뭐예요?
그 캠핑 때?
케미, 아, 케미.
케미 뭐예요?
이 순간, 이 순간 쓸 수 있잖아. 우리 안 맞아요.
오케이.
음.
아싸.
대표님.
에?
<laughs> 예. 이, 어, 어, 근데
진짜?
띠는 회사에서 누가 제일 좋아?
하 언니.
오?
진짜요.
그래야지 덜 혼나니까.
<laughs> 이렇게 말해야.
이래 말해야 하가 보고 덜 혼내니까.
역시 똑똑하네.
오케이, 하 다음으로.
다음으로 수연.
어쩔 수 없이 말한 것 같은데?
수연, 수연.
수연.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또
비밀하니까. <laughs>
<laughs> 대표님은?
대표님 hả?
음.
대표님 특별하니까 그럼 반말 할 수 없고 이렇게 예의 있어야지 이렇게.
왜, 왜 특별해? 반말하잖아, 너. <laughs>
하잖아.
아니야, 반말
대표님한테.
하잖아.
없잖아.
반말 있잖아.
반말 언제 대표님? 언제 언제요?
언제 대표님? 지금, 지금.
<laughs>
언제 대표님?
지금.
<laughs> 한국어를 정식적으로 배운 게 아니잖아.
네.
그냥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면서 배웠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잘못됐어.
습관이 잘못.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학교에서 했어요, 무슨 요, 요 했습니다 이렇게 배웠으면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반말하는 것부터 배운 거야. 그리고 나서 존댓말 배우니까 이게 존댓말 쓸 일이 잘 없는 거지.
네네. 그죠.
그냥 뭐 아는 오빠들, 전 남자친구,
둘.
<laughs> 아직 다 얘기 안 했다잉.
<laughs> 어, 알았다.
<laughs> 알았다잉. 일반 김밥으로.
연 개?
어, 열 개.
사장님, 사장님아. 보장 네.
아, 식사 다 하시고? 알겠습니다. 식사 좀 준비해 놓을게요.
네.
사장님 하는 뭐야?
사장님.
<laughs> 사장님아.
대표님아.
나한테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한테 다 사장님아.
대표님아.
근데 아가 원래 반말이야.
에?
누구야? 누구?
아니,
티에나.
누구 부를 때.
아, 야, 아니야. ơi cách tiểu anh ơi,
어.
음.
이거 저기요, 저기요, 어, 어, đúng không ơi.
대표님 어이도 반말이에요?
베트남은 상관없어.
음, 음, 준비네, 입순 준비네.
<laughs> 뭘 준비?
어, 입, 입순 준비네.
입술 준비해.
준비 반만, 반만 바로.
<laughs> 반말 준비.
<laughs> 여기, 여기, 여기까지 나왔다가 들어왔어.
<laughs> 욕할 준비.
음.
잘 참았다.
총 스무 줄 달라 그래. 스무 개.
불러야지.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사장님, 사장님, <laughs> 사장님.
배웠네, 배웠네.
우리 커뮤니티 있으니까.
우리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몰라, 사장님은 사장님 모르셔.
사장님 어떻게 하셔? 사장님 총 스무 줄 주세요. 스무 줄. 김밥 스무 줄. 예.
스무 개만.
네.
맞는 말만 한다. 맞는 말만 한다. 오케이. 새로운 배웠어요.
빨리 배우네? <laughs> 습득이 빨라 아주.
금방 까먹지 그래.
스폰지인 줄. <laughs> 왜 좋은 말이야.
왜?
스폰지 몰라? 스폰지? 흡수력 빠른 스폰지.
Sponge là cái xốp để hút nước, nó hút nước.
Xong. Là em hút lẹ đúng không?
Học lẹ.
빠르게 배워요, 맞아요?
방금 한 개 또 배웠다. 스폰지처럼 흡수가 빠르다. 스폰지처럼 띠엔 코털이 삐죽삐죽 튀어나왔다.
네, 띵 à.
<laughs> 못 알아들었어.
Ê, ê, 띵, 띵, không, không, thôi.
못 알아들어. <laughs>
안 배워요. 이거 나쁜 단어. 안 배워요.
근데 스펀지, 스펀지는 맞아.
나쁜 단어. 아니, 스펀지는 좋은 단어야.
진짜?
스폰지
맛.
스폰, 스폰지처럼.
음.
삐죽삐죽 튀어나왔다.
와, 정확히 나온대요.
베트남어 정확해?
이거 맞아요?
어. 어, 삐죽삐죽 맞아 맞아.
맞아.
오.
오.
누구야?
Nước nước.
냉쫄면. 오, 고추짜장.
김치를 직접 담그신 것 같은데. Cái này tự làm đúng không?
Dạ em order.
아, mua hả?
À chưa.
Đúng rồi.
그러니까
그런 것 같더라.
Đúng rồi, đúng rồi.
<laughs>
주문한 거 같더라고.
Thêm nước.
오, 짬뽕.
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자, 짬뽕도 있고.
머리 여기요.
예, 거기 머리.
어, 감사합니다.
머리. <laughs> 괜찮아요, 앞치마?
네.
엄청 맛있겠네 우리.
아,
응. 은근히 매워. 계속.
이거 진짜 맛있어요, 팀장님.
이거?
네.
맛있어?
네.
처음 먹는 거야?
네, 시원해요.
응. Ngon không?
혹시 써네비뉴 쪽에 사무실?
아니요, 저희 살라.
아, 아,
Sadora 아파트. 예, 거기 있어요, 저희. 어, 김밥 다 포함해야 되는데?
귀여워. 아, 김밥 같이?
아, 예, 포함돼 있네요, 여기. 예, 스물한 개 포함돼 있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장사 어때요? 잘 돼요?
요즘에는 많이 경기가 안 좋죠.
배달은 잘 되죠?
배달은 예, 꾸준합니다.
다행이네, 그래도. 자, 인사하고 가자, 이제 다들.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주세요.
맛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안녕.
안녕.